이건 단순한 선이 아닙니다. 이것은 길입니다. 지금까지 걸어왔고 앞으로도 걸어가야 할 우리의 길이죠. 이 길에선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. 견고한 철은 자동차의 뼈대를 더 튼튼하게 만들고, 정교한 소프트웨어로 자동차의 두뇌는 더 똑똑해지고, 진보한 플랫폼으로 자동차의 내일은 더 가까워질 거예요. 사실 이 모든 건 사람을 향한 길입니다. 몸에 닿는 부품 하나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까지 분석하죠. 그리고 모빌리티의 모든 가능성을 연구하고 또 연구합니다. 끊임없이 변화하며 더 나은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것이 우리의 길이니까요. 모빌리티의 길, 세상 모든 것을 연결하는 길, 새로운 가능성의 길. 이 길의 끝엔 어떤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상상해보세요. 제조공장의 혁신으로 시공간의 제약이 사라지는 세상. 인간과 모빌리티가 자유롭게 연결되는 세상. 그렇다면 이곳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일까요? 아니요. 우리는 계속 나아갈 겁니다. 이 길에 종착지는 없으니까요. 더 나은 미래로 향하는 길. 현대자동차그룹.